예, 반갑습니다 학생 여러분. 차타고라스 두 번째 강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유리수하고 순환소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유리수에 대해서는 배웠었던 것 같은데 약간 좀 새로운 단어가 하나 등장을 했죠. 소수는 소수인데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순환소수 아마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순환소수 할 때 요 순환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뭔가 뱅글뱅글 돈다, 뭔가 반복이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말이거든요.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을 보면은요, 약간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다른 노선들은 보면은 시작하는 점이 있고 끝나는 점이 있어서 그거를 왔다 갔다 하는 노선이 될 텐데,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은 조금 특이하게도 같은 노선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뱅글뱅글 도는 노선입니다. 강남역에서 지하철을 탔어요. 한숨 푹 자고 일어나잖아? 또 강남역이다? 그래서 이 호선의 별명이 뭐다? 계속해서 같은 구간을 뱅글뱅글 돈다라는 의미로 지하철 이 호선을 순환선이라고도 불러요. 그때 쓰는 순환이라는 단어에 바로 요 순환소수의 같은 의미로 쓰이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눈치를 챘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수학에서 말하는 순환소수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환소수란 일단 무한소수예요. 무한소수니까 끝이 없겠지요. 그치? 무한소수 중에서 소수점 아래에 어떤 자리에서 시작을 해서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이런 소수를 뭐라고 한다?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순환소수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간단한 것부터 한번 따져볼까요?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으로 이어지는 소수가 있다고 칩시다. 자, 끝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무한소수가 되겠고요. 가만 보니까 이건 어떠니? 숫자가 아무거나 튀어나온 게 아니라 요 삼이라는 녀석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지 않니? 그래서 요런 소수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순환소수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하나만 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점 칠사일오 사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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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 자, 요런 소수가 있다고 칠게요. 자, 요 녀석을 한번 보니까 이 점 칠까지는 반복되는 게 없죠. 근데 그 뒤로 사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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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오라는 그 덩어리가 계속해서 끝없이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요런 녀석들도 무슨 소수가 된다? 순환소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두 번째 내용, 순환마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순환마디란 무엇이냐? 자, 영 점 삼삼삼삼삼삼이라는 순환소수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소수점 밑으로 요거는 어떤 녀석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니? 영 점 삼삼삼삼삼삼 하는 거 보니까 삼이라는 녀석이 계속해서 끝, 한도 끝도 없이 나오지 않니? 그러면은 그 반복되는 한 마디, 반복되는 한 덩어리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순환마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순환마디란 순환소수의 소수점 아래에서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그 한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하는 거예요. 요 영 점 삼삼삼삼이라는 순환소수에서는 순환마디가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계속해서 반복되는 요 한 덩어리, 한 마디, 즉 삼 부분이 순환마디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순환소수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 점 칠, 사 일 오, 사 일 오, 사 일 오, 사 일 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가는데 어떤 부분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나요? 사 일 오라는 부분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지 않나? 오케이. 그러면은 그 계속해서 반복되는 한 마디, 요 한 덩어리를 뭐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우리는 순환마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좀 순환소수를 좀 간단하게 쓸 수는 없을까? 물론 있지요. 방법은 간단해요. 순환마디를 한 번만 쓰고요. 순환마디의 양 끝에 숫자 위에다가 점을 하나씩 찍어가지고 나타내면은 끝입니다. 자, 영 점 삼삼삼삼삼삼삼이라는 순환소수를요, 한번 간단하게 써보도록 할게요. 영 점 한 다음에 순환마디를 한 번만 써주세요. 한 번만. 자, 한 번 쓴 다음에 시작하는 점도 삼이고 끝나는 점도 삼이죠. 그죠? 그러면 그 시작점 혹은 끝점 위에다가 뭘 하나 찍는다? 요 순환마디 위에다가 점 하나를 땡 찍으면은 뭐가 된다? 어, 요거는 우리가 편의상 영 점 삼 땡이라고 읽어볼게요. 영 점 삼 땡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면은, 아, 얘는 요 삼이라는 순환마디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순환소수구나 라는 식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점 칠, 사 일오, 사 일오, 사 일오, 사 일오 요 녀석도 한번 간단하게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일단 순환하지 않는 부분 이 점 칠까지는 그대로 써주세요. 이 점 칠까지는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순환마디를 한 번만 쓰라 그랬죠. 그러면은 사, 일, 오를 한 번만 써줍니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어디에다 점을 찍으라 그랬니? 요 순환마디를 시작하는 숫자 위에다 끝나는 숫자 위에다 점을 하나씩만 찍어주면은, 그치? 우리는 순환소수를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점 칠, 사 일오, 땡땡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 뭐냐, 표현을 해주면은, 아, 요 녀석은 사 일 오라는 순환마디가 한도 끝도 없이 되풀이되는 순환소수구나 라는 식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순환소수를 이렇게 간단히 표, 표시를 하니까 우리가 막 한도 끝도 없는 것만 여러 개 쓰느라 꽤 귀찮았죠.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순환마디를 한 번만 쓰고 그 위에 점을 하나씩 찍으면서 조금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 표현법을 배워봤네요. 아, 나 이런 거 가르쳐주면 너무 기분 좋아. 그지? 어?